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아침은 일곱 시부터 좀 시작을 했습니다. 일곱 시부터 시작을 했고, 어, 이제 도착지가 이제 그 청주예요. 예, 청주인데 한 백팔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백팔 킬로미터에서 이거는 뭐 굳이, 어, 고속도로를 안 가도 시간 차이가 그다지 한 뭐 차이가 나봐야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예. 출발지는 이제 화성을 기준으로 청주까지 백팔 킬로미터 나옵니다. 백팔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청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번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욕심을 좀 내봐도 괜찮아서 제 일부러 지금 예약은 어제 안 했어요. 따로. 따로 안 했고, 도착 시간이 한 아홉 시 정도 되니까요. 아홉 시 정도 되니까 아홉 시에 이제 콜 올라오는 것들을 좀 집중해서 좀 보고, 오늘은, 어, 좀 광주까지는 아마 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그 탁송이나 대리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뭐 삥은 엄청 많아요. 삥은 엄청 많은데, 이 장거리, 예, 지방, 지방 단위 콜을 좀 잡으려면 좀 집중해서 좀 봐야 됩니다. 예. 근데 어떤 분들 보면은 탁송 지방 콜을 못 본다, 그런 거는 어, 집중을 안 하고 그 보셔서 그래요. 이게 지방을 자기가 마음 먹고 탁송을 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집중해서 좀 보시면 지방에 내려가는 콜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올라온과 즉시에 배차 받고 수락을 누르셔야 되고, 어, 약간 좀 거의 제가 그 하루에 콜창 보는 시간이 기본적으로 아마 한 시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한 시간을 운행해서 보진 않아요. 운행하면서 보면은 또 사고 위험이 좀 있기 때문에 집에서 좀 편한, 편한, 예, 편한 시간대에 좀 집중해서 좀 보고요. 그 시간대가 오후 한 세 시 이후에 좀 올라오니까, 어, 그거는 뭐 전국 어딜도, 어디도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지방 단위 콜을 나는 좀 잡고 싶고 이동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콜창에 집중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어, 제가 청주에 도착을 하면 아홉 시 정도 돼요. 아홉 시 정도 되니까 그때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켜겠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칠 분. 아, 도착은 했는데요. <laughs> 아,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이게 있긴 있어요. 지금 콜이 청주에도 있긴 있는데, 어, 그렇게 뭐 썩 좋은 그 착지들이 좀 아니어서 좀 일찍 들어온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조금 더 대기를 해보고, 어, 가급적이면은 여기 청주까지 왔으면은 한번 광주, 대구 그쪽까지는 그래도 가보면 좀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는 세종으로 그냥 빠질, 빠질 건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존버를 할 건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세종 같은 경우에는 좀 있긴 있는데, 뭐 세종도 뭐 지금 그렇다 할 콜은 아직 없는 걸로 지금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여기에서 지금 뭐 서울 가는 거 하나, 인천 송도 유원지 가는 거 하나, 요렇게 지금 근거리에 좀 나오기는 하는데, 아, 딱히, 어, 라인이 형성이 안 되네요. 예, 라인 잡기가 참 힘드네요, 지금은. 그래서 어차피 좀 일찍 들어왔으니까 조금 더 대기를 한번 해보고, 예, 여유를 가지고, 예, 한번 있어 볼게요. 있어 보고, 어, 잡고 다시 한번 영상을 켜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이 분이고요. 제가, 어, 청주에서 화성으로 들어가는 거 일단 잡았습니다. 가급적이면은 대전 쪽이나 조치원 쪽으로 나가는 삥콜이라도 있으면 타고 나가려고 했는데, 오늘 콜 상황이, 어, 좀 연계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일단은 화성으로 일단 들어가서 화성 쪽에서 어차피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충분히 다시 아래쪽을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들어가 보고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이고 내려오는 거 육만 원, 올라가는 거 칠만 원 해서 지금 현재 매출은 십삼만 원. 예, 버스 타고 이동하면 한 십오 분이면 가는 거리여서 그냥 자전거 탈까 하다가 자전거 타는 비용이나 버스 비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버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인수하면서 영상 한번 다시 찍고요. 일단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뵐게요.
네, 지금 운행 중에 어, 미션 슬립이 약간 좀 있어가지고, 예, 요거는 아, 운행이 좀 불가하다고 판단돼서 예, 출발하고 나서 한 오백 미터 정도 갔는데 기아 단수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쪽에 지금 세워놨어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쭉 보면은 저기 차가 하나 있죠. 비상등 켜고 저쪽에 지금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 운전할 필요가 없어요. 예, 운전할 필요가 없고 위험 부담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그 어디지? 어디 한 군데서 미션 슬립 때문에 한번 골탕 먹은 적이 한번 있죠. <laughs> 예, 그래서 편의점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다가 경남 김해 내려가는 거를 잡았습니다. 예, 요거 한 시 출발이고 일단은 상황적으로 차주분하고 설명을 하고요. 저거는 이제 운행 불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기존에 화성 잡았던 콜을 이제 빼고 저는 이제 김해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억지로 운전할 필요 없으니까, 예, 안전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운행 불가 판단이 선다 하면 차주분에게 즉각적으로 전화를 해서 차량 상태라든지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더 이상 운행이 힘들겠습니다 하고 콜을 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경남 김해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예, 통화하고서 조금 걸어가다가 슬슬 잡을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우, 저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 늘 안전안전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아, 다 왔네. 자, 도착했고요. 이제 경남 김해 가는 거, 예, 영상 찍을게요, 이따가. 자, 바로 차량 잡아가지고 이제 경남 김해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제가 화성에 들어올 때 생각했던 라인인데 또 그렇게 되네요. <laughs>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또 이제 그 아까 그 체험엔 차주분께서 또 이제 출발지까지 또 태워다 주셔가지고, 예, 따로 뭐 돈은 안 받았습니다. 잠깐만, 누구지? 여보세요? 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또 최효민 사장님께서 태워다 주셔가지고 편하게 왔습니다. 어차피 뭐 경비 굳었다 생각하고 이제 창원 내려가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올라가는 콜을 이제 한 십오만 원짜리 백오십 케이짜리나 좀 잡고 올라가면 무난하게 삼십만 원은 넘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예, 짜증나는 일이 조금 있어요. 탁송을 하다 보면. 더군다나 이제 폐차장 들어가는 거는 약간 좀 그 뭐랄까 좀 위험에 노출, 노출이 됩니다. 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언제 나갈지 몰라 가지고 저번에도 제가 한번 그 미션 슬립 다운되면서 퀵 슬립 되면서 그 고생을 한번 했었죠. 예, 그때도 또 좋은 분들 만나 가지고 또 좋게 일 마무리하고 다 됐고, 이번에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취소비를 굳이 뭐 챙겨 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그냥 어차피 이쪽 차주분께서 태워다 주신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좀 안 받는다, 괜찮다. 왜냐면 실질적으로 오백 미터 정도 운행밖에 안 했어요. 예, 다행이죠. 빨리 그 고장이 빨리 와서. 그러고 나서요, 그냥 어차피 대기하는 시간은 그 콜창에 항상 집중을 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 다행이죠. 예. 처음에 생각했던 루트, 근데 이제 그 루트가 좀 더 깊이 내려간다는 사실. 예. 하지만 내려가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뭐 지역이야 어느 정도는 따져야 되는데, 내려가서 올라가는 그 단가 자체가 그래도 그 수도권에서 이삼만 원짜리, 예, 그런 한 시간짜리 아니면 한 시간 반짜리 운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성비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체 없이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라인이 딱 나와 있네요. 이제 창원에서 이제 수원, 아니 수원이 아니야, 인천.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그러면 인천에서 이제 백오십이나 정왕, 그러면서 안산 쪽 라인 들어와서 삥 좀 타다가, 예, 매출 어느 정도 한 사십 선 맞춰가지고 집으로 복귀를 하면 딱 끝나는 라인이네요. 예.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날도 안 덥고 아직은 그래도 땀은 좀 났어요. 예. 왜냐면은 아까 그 차를 세웠던 데가 사, 조그만한 사거리 횡단보도에 딱 그 경계에 서, 서가지고 약간 차량에 불편을 조금 드리긴 했는데, 다른 차량들에 그래도 차주분께서 일찍 오셔가지고 수습을 좀 빨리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영상 끄고 이제 운전에 집중을 해서 이제 경남 김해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다섯 시고요. 제가 이제 김해에서 인천으로 올라갑니다. 어, 인천이긴 한데요. 이번에는 그 인천 주안 오토드림 매매단지 쪽으로 가고요. 어, 선택권이 이쪽 김해에서는 그렇게 크게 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다고 부산 쪽으로 넘어가자니 어차피 뭐 인천 올라가는 건데 굳이 거기서 뭐 만 원, 이만 원 더 주는 거에 의미가 없고, 빨리 올라가서 대리로 연계를 하면서 조금 조금씩, 예, 집 방향으로 복귀하는 걸 오늘 예상해 보고요. 일단 동선 자체는 일단 그렇게 되고 항상 해왔던 동선이기 때문에, 예, 놀랍지도 않습니다. 보면 올라가는 시간이 한 아홉 시 삼십 분 도착이네요. 아홉 시 삼십 분 도착이고, 어차피 뭐 주안 오토드림 매매단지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층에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 주차 공간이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늦게 가도 상관은 없는데, 늦게 가면 늦게 갈수록 어, 주안 쪽 콜은 마를, 마를 수 있어요. 그리고 도화동 쪽에서도 콜이 근간이 뜨기 때문에 그거 노려가지고 이렇게 좀 외부로 좀 나갈 수 있는 여건이, 음, 되면 바로 나가겠습니다. 아, 아까도 그 미션이 아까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그 다행인 게 고속도로 방향으로 갈까 아니면 국도로 타고 그냥 갈까 했는데 국도 방면에서 오백 미터 운-, 운행하고서 이렇게 딱 고장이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키로수가 조금 많은 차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엔진 소리라든지 아니면 냉각수, 엔진 오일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고 출발을 하면 좀 이렇게 대비는 어느 정도 될, 되는 것 같아요. 예. 좀 눈치껏 조금, 어, 차가 좀 이상하다 하면은, 어, 전 차주한테, 예, 기존에 그 차량을 운행했던 분한테 한번 여쭤보는 것도, 예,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차가 이상이 있었, 있었냐 없었냐 뭐 취도하듯이 묻는 게 아니고, 예, 한번 물어보는 거죠. 운행 중에 특, 특이사항이 있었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건데, 다행히도 그 차주분께서, 어, 미션 슬립이 아니고 얘가 울컥울컥 했다고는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씨에스 문제이긴 해요. 이씨에스 문제인데 이씨에스가 좀 잘못되면 기아가 들어가지 않아요. 예, 안 들어갑니다. 아예 그냥 N단에, N단으로 돼버린다. D드라이브라도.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파악을 좀 하고, 예, 폐차장 들어가거나 아니면 수출단지 들어가는 차량은 좀 관심을 좀 많이 기울여서 운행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도 이제 탁송은 마지막 콜이 됐고요. 이제 올라가면서 밥을 좀 먹고, 예, 인천에 들어가서 한번 빠져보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예전에 기억이 주안 쪽 같은 경우 주안 뒷역 그쪽에서 좀 콜이 있어요. 근간이. 그리고 거기서 또 좀 더 올라가면은 그 도화동, 예, 그 도화역 방향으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예, 거기서도 좀 콜이 좀 나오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거기에서 시흥이나 목감 이런 쪽으로 빠지면은 좀 난해한 상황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시흥 신천동 같은 경우도 나오기는 하는데, 신천동 같은 경우도 늦게 들어가면 약간 곤혹이에요, 거기도. 그래서 일단 오늘 동선은 시흥은 뺄 겁니다. 시흥은 빼고 바로 한 번에 그냥 나가는 거 아니면은 어, 수원 방향으로 일단 나가서 다시 안산 쪽이나 정왕 쪽으로 한번 들어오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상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열한 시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화성은 어, 패스합니다. 오늘 시흥하고 화성 두 군데는 패스하겠습니다. 예. 이제 부지런히 올라가고 도착해서, 예, 도착 영상 찍겠습니다. 어, 지금 주안 뒷역 쪽에 도착을 했고요. 어차피 주안 오토드림 매매단지 거기에 차량을 주차했고, 이제 여기에서 어, 법인콜 안양 들어가는 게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잡에 들어오길래 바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양으로 일단 빠져서 어, 안양으로 가는 게 차라리 낫죠. <laughs> 여기 지금 단가가 말이 안 돼요. 아, 인천은 너무 심해. 너무 너무 싫어. <laughs> 근데 어차피, 어차피 그것 때문에 와야 되니까, 탁송 때문에 와야 되니까 그냥 잘 풀어 나가야 됩니다. 여기는 인천은 좀 집중해서 잘 풀어 나가야지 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안산 쪽으로 한번 노리고, 안양에서는 나올 확률이 좀 있으니까 한번 노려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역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흥 신천동. 아이고, 안양에 도착했고, 아우, 집 옆에 새솔동이 떴네. <laughs> 요걸 잡아야 될까? 잠깐만, 일단 좀 상황 좀 볼게요. 요거 이렇게 쉽게 나가진 않을 거야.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내비 찍어놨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어, 내일 봐. 어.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우, 맙소사. <laughs> 아, 너무 일찍 집에 왔네요. 너무 일찍 왔어. 더 타야 되는데. 아, 이게 법인콜을 인천에서 하나 잡고, 아, 상황이 또 어떻게 이렇게 되냐. 제가 법인콜을요, 인천 주안에서 잡아가지고 안양을 갔어요. 근데 안양에 갔는데 불과 <laughs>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거북선 들어오는 거에 있, 있더라고요. 사만 원짜리가. 아, 또 그거를 또, 아, 잡고 왔습니다. 이제 <laughs> 끝났어. 대리 더 못합니다. 여기 집에 다 왔는데 대리를 어떻게 타. 아, 미치겠다. 아, 그래도 참 복귀가 아주 깔끔하네요, 그냥. 예, 아주 깔끔하게 됐고, 어, 좀 오늘은 좀 잘 풀렸다? 예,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엄청 잘 풀린 것 같아. 그 아까 폐차장 가는 거, 그거 한번, 어, 조금 이 위, 위기가 좀 한번 왔었고, 그 위기가 이제 그 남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기회가 됐고요. 예, 그 기회를 타고 내려가서 에라 모르겠다, 인천 주안 뒷역이나 가 있어야 되겠다 하고 인천을 왔는데, 예, 거기에서 이제 법인콜 삼만 오천 원짜리 안양, 그리고 착지 내리자마자 바로 한 오 분도 안 돼가지고 거북섬 일 점 오 킬로미터, 예, 반경 사만 원짜리, 운행시간은 한 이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운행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총평, 잘 탔다. <laughs> 아, 어쨌든 마무리는 잘 마무리했고요. 제가 내일은 이제 천안을 한번 가요. 천안에 가는데 내일은 이제 확탁을 아침부터 합니다. 삼 점 오 톤이고 그 발전기 차량이고 그, 그 방송장비 차량 같아요. 그래서 무게가 조금 나가니까 좀 신중히 좀 해달라, 조심히 좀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어쨌든 오늘 컨디션 조절 잘하고 이제 푹 쉬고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